전우방송.
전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전우방송 애청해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에, 이천이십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경자년 에, 큰 배를 띄워라 하고 일단 뭐 연초에 제가 화두를 올렸습니다. 그래서 그 연속해서 큰 배를 어떻게 띄울 것인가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게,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그 월참이라는 큰 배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제대로 띄우지를 못하고 지금까지 계속 세워놓고 그 안에서 내부에서 싸움질만 하고 에, 관리를 못해온 게 사실이에요. 그래서 이제 그 월참이라는 배가 큰 배가 있으면서도 못 띄운 게 네, 참 우리 전우들한테는 엄청난 피해를 준 거죠. 그래서 이제는 띄워야 되는데 띄울 준비가 좀 되어 있느냐. 우리 전우들이 전화 뭐 문자나 이렇게 뭐야 댓글이나 오면은 하지 말고 빨리 해라. 어? 다 늙어 죽, 죽어간다. <laughs> 이래 이야기를 하는데 그 말 맞아요. 지금까지 순 뭐 말로만 하고 어, 빨리 못했어요. 그래서 그것이 우리 리더가 제대로 스탠 리더가 없었기 때문에 그랬어요. 이제는 어떻게든지 빨리 리더를 세워가지고 출발을 해야 되는데, 우선 큰 배를 띄우려면 그 큰 배에는 선장도 있어야 되고 뭐 조타수, 통신수 뭐 어? 다 있어야 되잖아요. 음, 기계, 기관실 뭐 조직이 일단 움직여야 되는데, 일단 뭐 선장을 뽑아야 선장이 뭐 와야 선장이 그 배치를 할 거 아닙니까? 이날 인력 배치를. 근데 지금 선장, 선장을 뽑으려면은 에, 지금 일월 십일까지 그 선장 뽑을 대의원들을 일단 뽑으라고 이제 지시가 내려가 있으니까, 에, 그 일월 십일 날 종합이 되면은 이제 선장을 뽑을 준비가 되겠죠. 그러면 이월 초에는 뭐 뽑지 않겠느냐. 늦어도 뭐 이월 안에 나든 간에 어떻게든지 예, 끝나야지. 계속해서 밀어나가면은 더 이상 참기가 어려워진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, 일단 뭐 오십오 년 동안 지금까지 뭐 진행 못해온 것을 오늘 아침에 갑자기 지금 출발해라, 빨리 해라, 뭐, 예? 행동, 말로만 하자면 행동해라 하는데, 행동을 뭐 제가 하는 게 아니잖아요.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뭐 고속도로 가서 뭐, 어? 차량 해가지고 국민들한테 알리는 거, 그 알리면 뭐합니까? 뭐 준비가 돼 있어야죠. 알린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. 모든 걸 알리기 전에 모든 준비가 돼 있어 가지고 시작을 해야 되는데, 지금 그 준비를 어디서 해야 됩니까? 월참이라는 배에서 해야 되는데, 월참이 지금까지 침몰되어 있던 걸 다시 건져 가지고 지금 다시 이제 출항을 시켜야 되니까 좀 기다리시죠. 어차피 유월 달부터 출항을 해야 되는데, 문제는 출항을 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고 출항을 할, 하는데 제대로 출항할 것인가. 선장이나 그 기관장이나 통신, 통신병이나 통신수나 할 것 없이 모든 게 제대로 제자리 돌아가야 된다 이거 말이죠. 제대로 돌아갈 수 있는 조직을 구성해 가지고 출발해야 된다 이 말이죠. 그런데 그것을 누가 관리 감독할 사람이 없어요. 그래서 에, 제대로 갈 건지 안 갈 건지를 우리 전우들이 이제는 가만히 보고만 있으면 안 됩니다. 전우방송이 앞장서겠지만은 전우방송 혼자 되는 게 아니에요. 제 혼자서 뭐 나와도 되는 게 아니에요. 결국은 저는 supporting 후원이고 제대로 된 조직이 하나 만들어져야 돼. 그 조직이 뭐냐면은 월참이 제대로 순항을 하는지 안 하는지, 제대로 갈, 월참이 정상적으로 갈 건지 못 갈 건지, 뭐 리더가 누가 되든지 간에 나쁜 리더가 되면 좋은 리더를 만들어야 되고, 뭐 배가 고장났으면 고치도록 해야 되고 하는 것을 우리 전우들이 관리 감독을 해야 돼. 그리고 그거 안 되면은 되도록 독려를 하고 또 힘을 실어주고 어떻든 도와줘야 되는 그런 조직이 있어야 됩니다. 도움을 받지 못하고 혼자서 힘은 힘들어요. 새로운 회장이 아무리 능력이고 똑똑해도 판단을 잘못할 수도 있고 방향을 잘못 잡을 수도 있고, 이런 것을 잘 잡아줘야 되는 별도의 우리 기구가 하나 있어야 되겠다 해서 제가 지금 구상하는 것이 우리 그 월참호에 지원할 수 있는 지원연대, 에? 뭐라 하나, 좀 심하게 말하면 월참 개혁연대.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지금 각 그 자유 게시판이나 또는 카톡을 보면은 이 사람 저 사람 말들이 많은데, 그 말들 이 사람 저 사람 말들이 많으면 그것도 안 돼요. 우리가 한 목소리를 내야 돼요. 우리 개혁에 동참하는데도 한, 한 군데서 모아가지고 의견을 모아가지고서 그거를 그 <clears throat> 전달을 해야지, 이 사람은 이 말하고 저 사람은 저 말하고 각자가 이 말 저 말 하면 월참이 배가 산으로 올라가요. 배가 제대로 그 항해를 못하고 산으로 올라가니까 이 사람 저 사람 말하는 거, 이 사람 저 사람 간섭하는 일체 지금 앞으로 중지하고 하나의 개혁연대를 만들으세요. 개혁연대를 어느 누가 주도를 하든지 주도하신다면은 거기에 제가 후원을 해가지고 어, 도움을 주도록 그 발표하는 능력이나 모든 것을 제가 앞장서서 지원해 드리겠습니다. 아, 앞장서는 아니고 뒷장서서. 앞장서는 건 개혁연대에서 해야 됩니다. 똑똑하신 분들 많던데 저는 그런 능력이 없어요. 저는 홍보하고 뭐 이렇게 독려하고 이런 거 이론적으로 하지만 행동하는 거는 제가 에, 할 수가 없더라고요. 삼삼공이나 사일육을 제가 에, 위원, 그 비대위원장을 해보니까 이 유튜브 할냐 그 리드 할냐 이 두 가지는 안 돼요. 리드도 아니고 유튜브도 아니고 어중간하게 돼요. 그래서 저는 어디까지 유튜브로서 홍보, 어, 뭐 대변인 역할 이런 거는 할 수 있지만은 예, 행동하고 조직하고 하는 것은 어느 하나의 단체가 필요하다. 그래서 이번에 일월 십칠일 날 여의도에서 월례를 하려고 확정을 했습니다. 그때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많이 오셔가지고 같이 동참해서 하나의 개혁연대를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개혁연대도 하고 되고 또 우리가 특별법 제정 어, 준비위원 또 되고 이렇게 동시에 우리가 그 목표를 또 그리고 월참에서는 공법단체이기 때문에 또 음, 공식적으로 못할 일들이 많이 있어요. 그런 거는 우리가 그 외곽단체에서 별도로 에, 서포팅을 해줘야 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개혁연대가 필요해요. 그 개혁연대 겸 에, 특별법 제정 추진위원 에, 또는 뭐 따로따로 두 개를 하든지 이렇게 해서 그 우리가 일월 십칠일 날 여의도 어, 일 번 출구에서 한 이백 미터? 백, 백오십 미터 정도 가면은 예, 한 다섯 블록째에 그 삼십, 한 블록이 한 삼십, 오십, 오십 미터 잡아도 오, 이십오, 이백 미터 정도. 거기서 예, 우측에 그 에스케이케이에이치 주유소 골목으로 들어가, 구유소 우측 도로로 들어가면은 에, 복명성이라는 중국집이 있어요. 그 중국집에 전에 그 해참에서 행사를 몇 번 한 걸 내가 봤는데 괜찮더라고요. 그냥 거기서 모여서 우리가 의견을 허심탄회하게 교환하고 조직하고 했으면 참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개혁연대와 어, 특별법 제정 추진위원회를 위원회를 구성할 수 있는 에, 여러 많은 단체들이 직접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개인도 중요하지만 개인 단체의 리더들이 좀 많이 참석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그날 그 기조 발언도 해주시고 어, 미리 미리 신청하시면은 어, 그 발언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그 하나의 좋은 팀을, 원팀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가 어, 경자년에 큰 배를 바다에 띄우는 그런 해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다. 그 타이밍 때가 왔다.
이렇게 생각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그 어떻게 그러면은 우리가 조직을 구성을 해가지고 어떻게 할 것이냐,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, 어, 저는 뭐, 어, 배를 띄워가지고 나가는 데 있어서는 우리가 배울 게, 배운 게 있어요. 지금 사삼, 삼삼공 사육을 통해서, 에, 우리가 국민연대 서영수 대표한테서, 어, 많은 걸 배웠어요. 어, 국민연대 서영수 대표한테 배울 점이 많더라고요. 그 사람이 역시 그, 에, 조직 전문가는 전문가인가 봐. <laughs> 그래서 그 행사도 아주 준비도 잘하고, 어, 행사도 잘 하시고, 그래서 배웠는데, 우리도 국민연대 배워야 됩니다. 문제는 그 박통하고 이제 국민연대가 좀 좌파 경향이 있어가지고, 어 무슨 김재규를 뭐 복권시킨다든지 이런 정치적인 쪽에 많이 치우쳐서, 음 뭐 헌법을 좀 걱정인데, 사실 뭐 저도 그 김재규가, 김재규 보안사령관 할 때 저도 음 갔기 때문에, 에, 뭐 박흥주 돌아가신 십팔 기 박홍주 그 비서실장도 영등포 팀장 할 때 제가 종로 중구 팀장 했어요. 그리고 뭐 친하진 않았지만은 어떤 간에 그 당시에 그 팀장도 같이 하고 같이 한참 있었던 사람 지나갔기 때문에, 저도 그 사실은 김재규 계열이에요. 그러니까 뭐 김재규 계열이니까 저도 김재규를 음 뭐 복권시키는 것이 뭐 좀 찬성해야 되는데, 저는 김재규 계열이지만은 그 찬성 안 합니다. 그래서 그 그런 거는 좀 우리가 지양했으면 좋겠다. 그건 왜 그러냐 하면은 뭐 이유 되지 않겠습니다. 하여튼 간에 그렇습니다. 서영수 국민연대도 보면은 그 <clears throat> 국민연대 백사십칠 개 뭐 무슨 연합이라고 그러는데 조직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박통의 조직을 활용해 가지고 뭐 한 이삼백 명, 삼, 삼사백 명까지 뭐 이렇게 에, <clears throat> 동원을 하는 것 같은데, 우리는 그보다는 훨씬 많이 동원이 되죠. 우리는 뭐 적어도 천 명에서 이천 명, 삼천 명 뭐 동원하는 거는 에, 우리 단체가 움직이면은 어렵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제가 그 삼, 삼삼공이나 사일육 했을 때는 삼천 명씩도 가능했는데, 지금 어, 거기는 자기들끼리 하는 건 보니까 이삼백 명 정도가 뭐 맥시멈인 것 같아요. 근데 그것도 사실 많이 에, 하는 거죠. 근데 이삼백만 모여도 힘을 과시합니다. 그러니까 우리는 에, 뭐 이삼백만 모여도 월참을 개혁하는데 충분히 에, 파괴력이 있고, 어, 개혁하는데 우리가 동참할 수 있다, 이렇게 생각되기 때문에 우리 관심 있으신 분들은, 특히 월참 개혁에 관심 있으신 분들 이번에 많은 참석을 바라겠습니다.